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welcome back. 자, 건강하고, 알차고, 보람차고, 힘찬 하루 잘 만들고 계시죠? 자, 오늘은요, 입 터영, 입이 터질 수밖에 없도록 패턴을 탁탁 잡아 드립니다. 그것이 어떻게 합해지는지 지난 시간에, is there anyone who can help me? 이런 문장을 통해 배웠고요. 자, 오늘은요, 거기에 이유를 붙이는 거예요. 자, 어떤 식인지 바로 출발해 볼게요. Ready, here we go. 먼저 첫 문장부터 도전해 보세요. Number 1. 왜제 휴대폰에 문제가 있죠? 도전! 딩동댕! Y로 시작해야 되겠죠? Why is there a problem with my phone? 그렇죠? Why is there a problem with my phone? 자, 이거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외로 시작하면 phone 하고 올리시면 안 돼요. 폰 하고 내리셔야 돼요 Why is there a problem with my phone? 됐죠? 제 휴대전화기에 왜 문제가 있는 거죠? 수리하시는 기사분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런데 포인트가 why만 한번 빼보세요 그러면 is를 대문자로 써야 되겠죠 I를 대문자로 쓰고 그때는 Is there a problem with my phone? 이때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죠 왜 그런지 물어보는 게 아니고 제 휴대폰에 문제가 있나요? 이럴 땐 끝을 올려서 그렇게 말을 하셔야 돼요. Is there a problem with my phone? 그 다음에는 왜 문제가 있는 거죠? 왜 문제가 있는 거죠? 하도 되지만, 우리말에서는 영어에서는 내리셔야 돼요. Why is there a problem with my phone? 하고 내리셔야 돼요. With my phone이 아니고 with my phone. 되셨죠? 자, 1번의 전체 내용을 다 가르쳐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문장이 다 가는 거예요. 가능한 거예요. Is there a problem? 문제가 있나요?도 되는 거고, Why is there a problem? 왜 문제가 있는 건가요? 두 가지 문장을 다 연습할 수 있습니다. 넘버 2. 왜 오늘은 교통 체증이 심한 거죠? 이런 것도 쓰실 수 있잖아요. 교통 체증은 i 트래픽 잼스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트래픽까지만 쓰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도전. 딩동댕. 그러면 왜 있는 거죠?니까 그러니까 why is there? 그렇죠. 그 다음에 너무나 많으니 so much예요. 그래서 우리가 thank you so much 할때그 so much예요. 그래서 so much traffic. 그렇죠. today. 생각보다 쉽죠. 그러니까 why is there traffic인데 어떤 traffic이에요? Why is there so much traffic today? 네, 이때 traffic은 셀, 따로 셀수 없기 때문에 그냥 뭉뚱그려서만 이렇게 쓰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so much traffic으로 쓰신 겁니다. 쓴 거, 쓰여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쓰시면 돼요. 이게 한데 합해져서 나왔네요. 자, 그래서 어 거꾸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몰라서 왜 이렇게 많은 거야가 아니고 어 오늘은 교통량이 많대. Is there is there much a lot of traffic? 아니면 I mean, is there much traffic? Is there a lot of traffic today? 이런 식으로 물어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어쨌든 why가 쓰인 거죠. 자, 그다음에는요. 세 번째. 왜 여기에는 화장실 휴지가 없죠? 네, 그러면 없다라는 표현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에 no만 붙이시면 돼요. no paper인데 화장실 거만 붙여보세요. 자, 도전. 딩동댕. 그러니까 이게 내가 주위에서 평소 쓸수 있거나 쓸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문장인데 생각을 해보지 않고 바로 답만 보면 기억이 잘안 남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조건 쓰는 것보다 왜 없죠? Why is there? 무조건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 why is there? 여기는 부정이 없는데, 그럼 그 다음에 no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Why is there no paper? 그러면 종이가 없다는 뜻이죠. 예. 그러니까 이때는 앞에 toilet을 붙여야 되니까, 예, no toilet paper. 아, 화장실 종이니까 그게 화장실 휴지죠. 예. 그래서 화장지. 화장실, 화장지가 왜 없죠? Here, 여기는요. Why is there no toilet paper here? Why is there no toilet paper here? 맞죠? 다시 한 번. Why is there no toilet paper here? 되셨죠? 여러분. 그렇게 쓰시면 돼요. Why is there no toilet paper here? 됐고요. 자, 네 번째는요. 여러분. 과학적인 이야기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금방 나왔던 문장을 응용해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우주에는 왜 소리가 없는 거죠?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죠. 우주에서는 말을 하, 하면 소리가 전달이 안 되죠. 네. 그런데 우주란 단어만 가르쳐 드리고 소리는 여러분이 사운드라고 알고 계실 테니까 응용해 보세요. 우주란 단어는 스페이스예요. 공간이란 뜻의 SPACE. 그러면 우주에서 in space. 자, 도전해 보세요. 딩동댕 Why is there no sound? 아까 나왔던 Why is there no paper? No toilet paper? 똑같은 구문이에요 일부러 그렇게 배열을 해드렸습니다 Why is there no sound? Where? In space 왜 우주에서는 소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소리가 물론 우주선 안에는 있겠죠 근데 우주에서는 공기가 없기 때문에 그죠? 공기가 없기 때문에 전달, 공기를, 이렇게 소리를 전달해 줄 매체가 없는 거죠. 그게 적거나, 굉장히 희박하거나, 예, 그 다음에 적은 거, 거의 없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그래서 소리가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통신 장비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예. correct me if I'm wrong. 제가 틀렸으면 좀 밑에 댓글에 고쳐 주시고요. 하지만 아마 맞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따라 보세요. Why is there no sound in space? 됐습니다. 자, 5번. 여기는 왜 바람이 적은 거죠? 예를 들면은 뭐등산하다 어, 여기는 왜 바람이 적지? 저기는 바람 엄청 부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자, 도전해 보세요. 딩동댕. Why is there no wind? 아니면은 그 노는 바람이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보다 하나 더 알쳐 드리려고 less. Why is there less wind here? less가 적은이죠. 다음에 wind less wind here 여기에 왜 바람이 적은 거죠? 여기에 왜 바람이 많은 거죠? 그러면 more wind m o r e 가로 안에 써 있는 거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따라 해보세요. Why is there more wind here? Why is there less wind here? 그리고 Y를 빼면 여기는 바람이 더 있나요? 여기는 바람이 덜 불어요? 더 불어요? 그러면 Is there more wind here? Is there less wind here? 이렇게 물어보시면 두 문장을 한꺼번에. 다섯 문장이지만 사실 Y만 빼면 열 문장을 연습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또 다른 다섯 문장이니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부 복습. Number 1. 자, 왜제 휴대폰에 문제가 있죠? Why is there a problem with my phone? 그렇죠? Why is there a problem with my phone? 왜 오늘은 교통체증이 심한 거죠? Why is there so much traffic today? 아니면 여기는 왜 이렇게 교통체증이 심해? 라고 할 때는 Why is there so much traffic here? 그렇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왜 여기에는 화장실 휴지가 없는 거죠? Why is there no toilet paper here? 아시겠죠? 그래서 paper라고 안 들리고 paper처럼 들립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왜 우주에는 소리가 없는 거죠? Why is there no sound in space? 되셨죠? 왜 여기는 바람이 적은 거죠? Why is there less wind here? Why is there less wind here? 왜 바람이 많은 거죠? Why is there more wind here? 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less, no, 그 다음에 more 이렇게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후반부 에어질게요 Number 6. 자 앞에서 하나나 혹은 셀수 없는 것들, 예를 들면은 금방 나왔던 바람, 한 바람, 두 바람 이렇게 하려면 셀려면 그 앞에 다른 단위, 한 줄기 바람. 예, 이렇게 써야 되겠죠. August of Wind 처럼, 그죠? 근데 여기서는, 그래서, 셀수 없는 것들은 is나 이런 것들을 쓰고요. 셀수 있는 것들은 are를 쓰시면 돼요. 여러 개인 경우에는. 아시겠죠? 그래서, 예, 윤년이 왜 있는 거죠? 그럼 윤년이 딱, 지금까지 앞으로도 계속 세월이 가면서, 4년마다 한 번씩 윤년, 건너뛰는, 그, 뭡니까? 저기, 이제, 하루가 더 있는 거잖아요. 그렇 예, 그러니까 보통은 다 건너뛰다가 하루가 더 있는, 29일까지 있는 그 윤년이 왜 있는 거죠? 네, 그 물어보고 싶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거죠. 도전해 보세요. 그러면 why is there가 그 아니고 why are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시작. 딩동댕. why are there leap years. 윤년이 뛰다. 다른 연도보다 한 단계 더 하루가 더 많게 뛰는 거죠. 그래서 leap year 아니면 4년마다 한 번씩 뛰어서 찾아온다. 그래서 leap year. 그런데 하나가 아니라 거에 s를 붙여가지고 leap years 하면은 왜 윤년 그런 해들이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Why are there leap years? Why are there leap years? 하고 끝을 내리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Why are there leap years? 이거 아니에요. Why are there leap years? 하고 내리셔야 돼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7번 왜 세계에는 많은 다른 종류의 사람들 인종이라 하죠. 인종을 영어로는 race라고 합니다. r-a-c-e 경주란 뜻도 있지만 얘가 서로 인간들끼리 경주한다해서 걔가 인종이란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도전해 보세요. 딩동댕. Why are there different races? Different races? 왜? 그렇죠. 뒤 in the world는 여러분이 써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없이도 Why are there different races? 그렇죠. 왜 세상에는 이렇게 다른 종류 사람들이 인종들이 있을까요? Why are there different different, different races? Different races. Why are there different races? 됐습니다 자, 8 번. 왜 하늘에 구름이 있는 거죠? 도전해 보세요. 구름은 영어로 뭐예요? Cloud잖아요. Cloud 아니에요. Cloud 아니고. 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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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발음 안하시면 클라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클라우드 그런데 구름이 한 개만 있진 않죠. 클라우즈 자 그러면 도전해보세요. 띵동댕자 그래서 Why are there 그렇죠 클라우즈 in the sky 하늘이 in the sky 하늘에란 뜻이에요. 그래서 in the sky 되셨죠? 자 그래서 하늘에는 왜 구름이 있는 거죠? 그래서 why are there clouds in the sky? 그렇죠? 네, 여기에 수증기가 올라가서 일정한 온도가 되면 얼어서 거기에 떠 있는 거죠. 동시에 얘는 why를 빼시면 야 지금 하늘에 구름 있어? Hey, are there clouds in the sky now? now 하나만 붙이시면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번 연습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Are there clouds in the sky? 자 지금 하늘에 구름이 있어? Are there clouds in the sky? 되셨잖아요. 뒤에 now는 붙이셔도 되고 안 붙이셔도 되고. 그런데 why를 붙이면 그게 과학적인 현상을 묻는 그런 궁금한 또 고급 문장이 됩니다. Why are there clouds in the sky? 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멍. 왜 도넛에 구멍이 있는 거죠? 자, 도전해 보세요. 땡동댕. 그럼 why are there라고 쓰셔야 되죠. 그럼 머릿속에 뭘 떠올려야 되냐면 왜 있는 거죠? 그러면 도넛스가 있는 거예요? 구멍이 있는 거예요? 구멍이 있는 게 궁금한 거잖아요. why are there holes. 이거 홀 아니에요. 호 울이에요. 거기다 s 붙으니까 holes. why are there holes. why are there holes. 어디예요? 맞습니다. in donuts. t o u g h 그게 밀가루 반죽이란 뜻이니까 그렇죠? 거기에 도넛. 얘를 밀가루 반죽을 그냥 튀겨봤는데 잘 가운데는 안 튀겨지니까 가장자리만 튀겨지고 가운데 를 빼면 어떨까? 그럼 더잘 익을 테니까. 그래서 생긴 게 동그랗게 안에가 빈도넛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자, are there holes in donuts? 그러면 도넛에 구멍이 있나요?라고 물어본 거고 왜 있는 거죠? Why are there holes in donuts? 아시겠죠? 그러면은 어떤 궁금한 사항을 물어볼 수 있는 아주 상식적인 어떤 뭐 상식이나 그거와 강, 가까운 것을 물어보고 싶을 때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 10번입니다. 왜 많은 혈액형이 있는 거죠? 의학 이야기도 하실 수 있어요. 자, 많은 이니까 many. 그러면 혈액형 어려울 것 같잖아요. 혈액형 할때 그게 형태란 뜻이에요. 자, 도전해보세요. type 이라고 쓰시면 돼요. 많은 거니까 s 가 붙겠죠? 땡동댕 Why are there many, 그렇죠? blood types. 물론 하지만, 네 가지긴 하지만 예, 그렇죠. 물론 뭐 RH-도 있으니까. 그래서 uh, why are there? why are there many blood types? why are there many blood types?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반부 복습할게요. number 6. 왜 윤년이 있는 거죠? why are there? Leap years, leap이 도약하단 뜻이에요, 아시겠죠? 4년마다한 번씩 이렇게 찾아오니까 leap years 됐죠? 자, 그 다음에 왜 다른 인종이 있는 거죠? 서로 서로 다른 거죠? Why are there different races? 아시겠죠? Race가 경, 경쟁, 경기 말고 races가 인종의 뜻이 race에 있고 여러 인종들이니까 s붙었다. Why are there different races? 왜 하늘이 구, 왜 하늘에 구름이 있는 거죠? Why are there clouds in the sky? 왜 도넛 도너스, 어, 도넛에 예, 구멍이 있는 거죠? Why are there holes in donuts? 아시겠죠? 도넛마다 구멍이 있는 거니까 도넛에 s가 붙은 거죠. 예, 한 도넛에 여러 구멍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why are there holes in donuts? 일반 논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 s를 다 붙인 겁니다. 자, 왜 많은 혈액형이 있는 거죠? Why are there many blood types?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blood, 이거 blood, 이렇게 하지 마시고, blood, 길게, blood, 하고 드는 살짝 들리도록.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중요한 거는 맞습니다. 궁금증을 유발할 때는 why is there? why are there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 뒤에 s를 붙일 수 있으면 why are 하나만 나오거나 셀수 없으면 why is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온 문장만 연습하셔도 충분하고요. 부담되시면 1 3 5 7 9 다음 시간에 뵐게요. 건강 잘 챙기세요. take care. bye.